안녕하세요. 완전정복 부동산 플러스 진행의 장효윤입니다. 정부의 금융권의 또 대출 옥죄기 영향에 아파트 시장의 거래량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이 가운데 악성 미분양인 준공 후 미분양 물량이 늘어나면서 우려가 적지 않은데요. 거래량 줄어든 부동산 시장 당분간 위축된 분위기가 이어지는 걸까요? 잠시 후에 전문가와 함께 시장의 흐름 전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동산 시장의 주요 이슈들 함께 만나보시죠. 입주자가 최소 육 년 임대로 거주한 뒤 분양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 분양 전환형 매입 임대주택 첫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총 천구십일 가구 규모고요. 소득 요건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 자산 요건은 삼억 육천이백만 원 이하입니다. 서울 아파트 월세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매매 전세 대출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면서 나타난 풍선 효과라는 지적인데요. 특히 가을 이사철을 맞아서 수요가 많은 학군지를 중심으로 월세가 오르는 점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구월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전월 대비 약 삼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정부의 가계대출 관리와 금융권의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상 영향에 거래 억제 효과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정부가 최근에 번복했던 정책대출 그 한도 축소와 관련해서 자세한 입장 그리고 시장의 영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현훈 전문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정부의 대출 옥죄기 영향이 점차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구월 아파트 거래량이 급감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리고 인허가 그리고 착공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반면에 악성 미분양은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시장 분위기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네, 요즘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고민들이 상당히 많이들 늘어나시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만 하더라도 주택이 좀 상당히 많이 오르고 거래량도 좀 많이 올랐는데 이 거래량 자체도 좀 줄면서 이 주택 거래가 두 달째 지금 감소를 하면서 더불어서 인허가와 착공 또한도 역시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 팔월 대비해서 무려 삼십오 퍼센트 급감을 한 상황이고요. 더불어서 공급 지표도 부진한 상황, 인허가 착공 감소가 되면서 앞으로 좀 공급 부족적인 측면에 대한 우려와 더불어서 정부가 가계대출 관리, 이런 주담대 금리 인상까지 해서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이 부동산 시장 속에서 정부가 규제 또한도 역시 약간은 좀 오락 쪽 가락하는 좀 느낌이다 보니까 시장이 좀 혼란이고요. 지금 더불어서 안 좋은 건 이 악성 미분양, 그래서 준공 후 이런 미분양적인 부분 또한도 역시 이슈가 되게 되면서 많은 분들께서 지금 골머리를 지금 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연말이 좀 다가오게 되면서 많은 분들 이런 이사 수요 더불어서 투자까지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이 지역별 매매 거래량을 뭐 수도권, 지방, 전국적인 부분을 본다 하더라도 이천이십삼 년 말과 이천이십사 년 이 초에 이런 거래량 부분 자체가 어, 쭉 상승세로 이천이십사 년 중후반까지 이어져 오자, 오다가 순식간에 지금 거래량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상 거래량이 좀 계속 줄어든다라고 한다면 좀 무리한 투자를 하신 분들이라든가 더불어서 시장을 읽으시는 부분에서도 좀 부정적인 평가가 앞으로도 좀 계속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면서 주택 유형별 매매 거래량 또한도 역시 보게 되면 파란색이 아파트고 빨간색이 이제 아파트 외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아파트 거래가 상대적으로 많이 있는 지금에 있는 상황인데, 좀 생각을 좀 우리 시청자님들께서 좀 넓게 해주셔야 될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좀 가격이 좀 비싼 좀 상급지 지역에 있는 부동산이라든가, 두 번째는 좀 중하위권 가격에 있는 부동산을 좀 본다고 한다면, 부동산이 좀 오르고 나서 좀 살짝 빠지고 나서 전고점을 회복하면서 박스권에 들어간 부동산들이 있고요. 부동산이 오르고 나서 빠지고 나서 살짝 회복하고 나서 좀 박스권에 있는 부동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좀 특징들을 좀 시청자님들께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내 부동산이 어디 위치에 있는가. 그래서 지금 상황 자체는 좀 눈치 보기, 좀 박스권 안에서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앞으로의 좀 중장기적인 관점 또한 더 시청자님들께서 좀 보셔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한, 계속 제가 강조해드리는 무리한 투자 이런 것보다는 좀 안정적인, 좀 보수적인 지금 포지션을 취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동안 좀 단기간에 많이 올랐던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정부에서 대출을 옥죄고 있는 상황에 또 더해지기도 했고 그러면서 지금 좀 숨고르기를 이어가고 있는 현재 이제 부동산 시장인데 앞으로 또 어떤 흐름을 이어갈지는 저희가 계속해서 저희 방송에서 부동산 시장 흐름 또 파악해 드릴 거니까 함께해 주시고요. 이렇게 정현훈 전문가와 함께 부동산 시장의 주요 이슈들 만나봤습니다. 보다 자세한 정보 원하시는 분들 카카오톡 채널에서 크존 친구 추가하시거나 혹은 어플리케이션에서 재테크 존 다운로드 받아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울러 정현훈 전문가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는 무료 세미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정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부동산 시장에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부동산 정보들 이 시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지대 부동산대학원의 진미윤 교수와 함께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앞서서 저희 이제 서울 아파트 거래량 줄어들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음.
그 가운데 전세 거래량 역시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는데 전세 시장도 역시나 대출 규제 영향을 받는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네. 네, 그렇죠.
음.
아무래도 금융권의 이제 전세자금 대출 여파로 인해서 이제 전세 수요가 크게 단기간에 지금 위축이 됐고요.
네.
보통 이제 일반 가구분들 중에서 열 가구 중에 네 가구, 청년 같은 경우는 뭐 열 가구 중에 여섯 가구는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전세를 마련을 해왔습니다. 근데 지금과 같이 전세 대출이 좀 제한적으로 이루어질 경우는 전세로의 좀 이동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네. 네.
또한 이제 전세 끼고 집을 사셨던 이런 유주택자분들에 대해서도 지금 이제 대출 규제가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아, 서울의 아파트 거래량이 뭐 전세 거래량이 칠 년 만에 최저치라고 합니다. 네.
네. 맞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부동산에 갈 일이 있어서 다녀왔는데 실제로도 정말 전세자금 대출 옥죄기 때문에 어, 실수요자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힘들어한다라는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이렇게 전세 시장이 위축이 되고 있는 와중에 이번 달에 대규모 입주가 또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변수가 될지 궁금한데 어떻게 보실까요?
그렇죠. 이 상황이 지금 계속 오르다가 어떤 대-, 신규 물량이 많이 나오는 단지에 보통 전세 물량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어, 그런 상황이다 보면은 지금 이제 임대인 우위의 시장이었죠, 항상.
네.
에, 그러다가 좀, 어, 임차인 우위의 시장으로 좀 시장 분위기가 많이 완, 바, 반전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이제 임차인을 찾아 나서야 되는, 어, 그런 좀 새로운 과제가 오히려 좀 생긴 셈이고, 에, 전셋값도 하향 조정될 수밖에 지금 그 상황에서는 없다고 봅니다.
음. 음. 네.
근데 다만 이제 전세 대출 이 조치가 항구적인 조치는 아니죠.
어.
좀 올해 말까지 조금 진행을 할 예정이고, 또 전세에 대한 잠세 수요층이 워낙 두텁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의 어떤 일시적인, 어, 위축은 있다고 하지만, 어, 내년도에는 좀 더, 어, 계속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이렇게 전세 수요가 억눌리면서 월세로 갈아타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전세가 주춤할 때 지금 월세 가격이 거침없이 상승을 하고 있다고요, 교수님.
네, 월세가 사실은 굉장히 장기간 동안 굉장히 조금 안정돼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네네.
이번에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임차인의 발길이 전세로 가지 못하고 월세로 이제 향하면서 이제 월세 가격이 계속 지금 한 일 년 동안 계속 지금 오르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네. 네.
작년 구월 대비로 보면은 전국적으로는 한 일 점 삼 퍼센트지만 서울을 기준으로 하면 일 점 이 퍼센트, 아, 이 점 일 퍼센트나 지금 오르는 상황이고요.
네.
사실 전세에서 월세로의 시장 전환은 이천십 년부터 우리가 좀 천천히 많이 진행이 되어 오고 있는 상태였는데요.
네.
최근에 전세 사기 문제라든지 또 어, 내 전세금을 안전하게 돌려받을 수 있지, 있지 못할 거라는 좀 불안감, 그걸로 인해서 조금, 어, 전세 기피 현상도 조금 많아졌고요.
음. 네. 네.
그다음에 이번에 대출 조치까지 가세가 되면서 월세로의 그 전환 속도가 좀 더 빨라질 것 같고 또 그로 인하여 월세 가격도 당분간 좀 상승하는 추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뭐 전세 거래량 그리고 뭐 전세 가격 멈출 줄 모르고 계속 계속 오르고 있다가 이제 조금 눌리면서 월세가 좀 급격하게 오르고 있는, 아, 임대차 시장 정말 좀 불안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우리가 월세 시장, 전세 시장, 아파트 시장이었고요.
네.
우리가 이제 과거부터의 믿음은 그거였죠. 전세는 내 집 마련의 사다리다. 아, 이런 생각이었는데 이 전세 시장이 많이 좀 쪼그라들고 지금 대출이나 여러 가지가 막혀 있는 상황에서 과연 전월세에 살다가 내가 내 집을 구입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좀 그런 믿음이 많이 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죠.
네. 음. 네. 음.
시장 불안이라기보다 또 집을 마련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좀 막연함 막 이런 게 좀 있을 것 같고요.
네네. 네. 음.
보통이 사실은 월세 시장, 그러니까 매매 시장이 좋을 때는 사실은 전세나 월세는 되게 안정적이죠. 구입 수요로 가기 때문에.
음. 네.
반면에 어, 매매 시장이 좋지 않을 경우는 음. 전월세를 좀 더 머물자 하기 때문에 오히려 전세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사실 매매 가격하고 전월세 가격은 서로 상반되게 움직여 왔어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지금 전, 이 대출 규제로 인해서 과거와는 다른 이제 공식이 어, 전세와 매매가 동시적으로 조금 위축되는 그런 상황이고 월, 전세보다는 이제 월세 쪽에 조금 강세를 띠기 때문에 이 월세 수요가 매매 수요로 갈아탈 수 있냐?
음. 네. 음.
그거로서는 굉장히 좀, 좀 한계가 있지 않나, 아, 그렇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대출 규제 이후에 전월세 시장의 흐름 짚어봤습니다. 자, 도움 말씀 주신 진미윤 교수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